표현이 조금 이상한데 <laughs> 읽기 82년도에 신대원을 들어갔죠. 그리고 그냥 교회가 가장 부흥하던 시절이라고 할까, 그 시절을 그냥 고민하고 지냈던 그냥 평범한 사람입니다. 네덜란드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. 그 2002년도 초순에 지금 그 실천신학대학에 있는 조성돈 전도사님이 자신의 후임으로 카셀 아름다운 교회의 담임 목회를 해달라고 부탁을 해서 결과적으로는 2002년 11월부터 위임을 받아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일을 했었죠. 예, 카셀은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프랑크푸르트라고 하는 그 독일의 그 큰 그 관문에서 하노버 쪽 북쪽으로 200km 정도 자동차로 올라가는 곳이고요. 사실은 첫 번째 처음 생각은 워낙 저희 교회 형편이 어렵다 보니까 뭐 제가 출판사 상황을 모르는 것도 아닌데도 엉뚱한 꿈을 꿨던 게 좀 이거 팔아서 교회 재정에 좀 도움이 될까 하고 시작을 한 것이었고요. 나중에는 그게 뭐 어이가 없는 소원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 그러면 언제든지 문을 닫을 수 있는 한인교회지만 그래도 내가 오고 난 다음 이후만 하더라도 600여 명이나 되는 한국 학생들이 지나간 곳인데 여기서 거의 20년 동안 그래도 하나님을 부른 흔적이라도 기록으로 남겼으면 좋겠다는 생각 때문에 책을 한번 만들어 보자 생각을 했던 거죠. 일단 그 책의 외형을 얘기를 하자면 이 책은 우리 교회에서 마가복음을 가지고 연속적으로 설교한 전체 원고 그대로입니다. 뭐 물론 카셀의 상황이 너무 두드러지게 나온 몇 군데를 빼기도 했지만은 원고의 거의 대부분이 거기에 실려 있다고 생각하고요.
그 당시에 있었던 사람들이나 제가 있는 동안에 거쳐갔던 학생들은 그 책을 읽으면서 제 음성이 들린다는 <laughs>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. 같이 그 시간을 다시 돌아볼 수 있고 공유할 수 있어서 참 행복한 추억이 됐습니다. 이게 7년에 걸쳐서 2011년부터 17년까지 하다 보니까 저 자신도 똑같은 텐션을 가지고서 같은 여러 처음부터 끝까지 본문을 다룬다고 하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걸 정말 동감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끝에는 정말 이거 큰일 났다는 생각도 났는데 에이 모르겠다. <laughs> 아까워서 <laughs> 아까워서 끝까지 했던 것 같아요. 이제 마가라고 하는 사람 저자의 어떤 생이라고 하는 것이 늘 뇌리 속에 그 강해를 하면서 저에게 염두에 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참 감회가 있죠. 특히 마가의 그 바울과의 일이나 그런 일들을 통해 가지고 좀 이렇게 기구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자들과 다른 또 다른 느낌의 마가, 정말 그 사람이 이 마가복음을 쓰면서 이제 회고하는 것이었을 수도 있는데, 그 회고를 하면서 그 사람은 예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자기 머릿속에 마음속에 어떻게 담고 있었는지 참 궁금한 점이 많이 있었고요. 그런 걸 갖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이제 설교를 할 때마다 교인들에게 그 사람의 심정 그리고 그런 문맥 속에서 적용을 또 생각할 수 있는 장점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보통 얘기할 적에 그 마가복음의 가장 중심적으로 드러내는 주제가 고난이라고 보여지고요. 또 실제로 복음서라고 하면은 예수님의 일생이라고 하는 것이 필연적으로 개입이 되고 있는데, 그 예수님의 일생 중에서도 특히 그 십자가 사건 직전의 그 시간이 집중되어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마가복음은 특별히 그 사복음서 중에서도 그 고난이라고 하는 주제가 유달리 특별하게 드러나는 것이 나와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마가복음 안에서 어떻게 기술되고 있는지, 또 그분의 그 고난이나 십자가 사건이 어떤 그 필체나 상황 속에서 기록되고 있는지를 유심히 살펴보시면 나름대로 굉장히 마가복음 속에서 얻는 유익이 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확정된 거는 아직 없지만 제안받은 거는 있고요. 그러나 제 개인적인 고민은 있어요. 그러니까 뭘 하고 싶다, 계획이 있다, 뭐 그걸 떠나서 일단은 제가 19년을 일을 한 그 교회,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했던 그 교회가 문을 닫아야 되는 상황이 된 데 대해서 제가 가장 큰 책임을 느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래서 하나님이 자연스럽게 순리대로 인도하시는 길이 있을 수도 있겠고, 그러나 그 일에 대해서만큼은 거절하지는 않을 마음은 있으나 제가 자발적으로 앞으로 난 이걸 해야 되겠다. 사실 이거 제가 이제 내년이면 만으로 65세가 되니까 다급하다면 다급한 상황이긴 하지만, 그러나 세월, 시간의 주장자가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일단은 제가 좀 하나님이 어느 방향으로 바람을 부시는지를 좀 지켜보면서 그분의 인도를 따라가는 그런 한 신자로서의 태도를 좀 가지고 싶은 생각은 있고요. 그러나 만약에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신다면 믿음을 고민하고 또 성경을 갈망하는 분들과 함께 조용히 그냥 성경을 읽으면서 함께 삶과 믿음을 나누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주로 그 소스는 아마 2017년서부터 2020년까지 3년에 걸쳐서 사무엘상하 그리고 열왕기상 전반부를 솔로몬의 죽음과 왕국의 분열까지 다룬 연속 시리즈가 있었거든요. 그거는 뭐 성경을 강해한 것도 있긴 하지만은 큰 취지는 그것보다도 거기에 등장하는 인물에 대한 묘사였습니다. 제가 사실은 굉장히 관심이 있는 분야인 것은 이신데, 그것은 역사 속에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하고 왜 그 선택을 하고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장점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선택과 행위를 통해서 어떻게 또 자신의 뜻을 이루시는지에 대한 데 한 어떤 그런 좀 분석이라고 할까요? 아니면 마치 역사적인 상황 속에 제가 들어가서 내가 믿는 사람으로 그런 상황에 있었으면 어떻게 할 건가 하고 질문을 던지기 위해서 연속적으로 인물 탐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거는 제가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고 이 부분도 책을 감히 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실력은 아니지만, 그러나 신자로서 진지하게 물어왔던 그리고 관심이 있었던 영역이라서 그 부분만큼은 형편이 되는 대로 세 등분으로 나눠서 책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. 일단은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무슨 특별하게 이름이 난 사람도 아니고 그냥 젊은 청년들하고 한 구석에서 나눴던 내용들인데 거기에서 유익한 점을 발견하시고 그렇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, 그러나 기왕 그렇게 투자하셔서 책을 사셨으니까 그 책 안에서 저자든 아니면 그 청중이든 그들이 나눴던 그 진지한 질문들에 대해서 동참을 해주시면 어떻겠나 하는 생각이 있고요. 제가 신학을 공부하면서 지금까지 머릿속에서 가장 잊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단어는 말씀과 함께였어요. cum verbo라고 하는 그 라틴어인데, 성령께서 역사하실 적에 반드시 말씀과 함께 역사하신다는 거거든요. 설교를 할 적에 저는 어쩔 수 없이 본문을 다루게 되는 것이고, 그 본문 속에서 본문이 갖고 있는 그 말씀의 고를 정확하게 파내야만 그 고를 따라서 성령께서 일하실 것이라고 생각을 해왔어요. 결국은 바른 설교라고 할까, 제대로 된 설교는 그 본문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것을 제대로 해석해서 전달하는 것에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그게 어떻게 보면은 감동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한 덕목으로 여기는 한국 교회에서는 좀 낯설면 낯설다고 하는 표현일 수도 있겠다 인정하지만, 그러나 감동은 하나님께서 교인들에게 성령을 통해서 하시는 일이지 목사가 인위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. 저는 다만 말씀에 성실할 뿐이고 말씀이 그 문맥 안에서 뭘 얘기하는지를 알려드리고 싶었고, 그게 신기한 것이든 식상한 것이든 상관없이 그 말씀이 갖고 있는 결을 찾아내는 것이 설교자와 청중이 할 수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의 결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 그때 비로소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오셔서 당신이 역사하시고 싶은 부분들을 움직이시겠죠. 내 삶의 문제를 다루시는 하나님의 음성이고 또 그 삶을 다루시는 음성이기 때문에 내 삶을 걸고 들어야 되는 아주 심각한 시간이거든요. 그런데 그 시간에 집중을 하지 않는다든지 또 그 시간에 그걸 들으면서 내 삶을 이렇게 한번 스캔하면서 그 말씀에 비춰보지 않는다면 그건 성실하지 않다고 보는 겁니다. 좀 설교 시간이 아멘 소리도 필요하겠지만 그러나 그 시간에 정말 저 설교 말씀을 따라서 내 삶을 돌아볼 때 정말 내가 이게 부족했구나 하는 그 한숨, 탄식, 눈물, 울음 그런 것들이 좀 설교 시간에 더 적나라하게 드러났으면 좋겠고요. 제가 교인들에게 피드백을 가끔 들을 때 마음이 참 아픈 거는 목사님은 설교 말씀 잘 하시고 그게 틀린 말씀은 아닌데 현실하고 너무 다르고 그래서 목사님이 현실을 모르시는 것 같다고 얘기할 때 정말 마음이 아파요. 그걸 몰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성경 말씀에서 우리 모습을 비춰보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을 각오하고 다짐하는 시간인데 들으면서 판단하고 있다. 어이, 목사님 이 현실을 아시면 절대 교육 얘기에 대해서 그렇게 말 못하지. 이런 식으로 이미 판단하고 있더라고요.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목사가 자기도 삶 속에서 고민하고 있긴 하지만 말씀이 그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전하는 것인데 그걸 지나치게 자기 판단이나 경험으로 이건 된다 안 된다, 이건 맞다 아니다 하고 판단하면서 듣는 것은 그런 본인들에게 굉장한 바람직하지 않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